Blue의 드론.
Kitchen 있어요, kitchen 있어요, 밴디님. 근데 우리 편 아니고요.
One in kitchen.
아니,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10호자 갈라 그러는 것 같아요.
Blue 있어요. Blue 1층에 있어요. Blue 하나 더.
애쉬, 애쉬. 차고에서 내려오는 blue 거기.
올라갔어요. 올라가는 거 다운 시켰고요. 애쉬 다운.
Nice. 메인 이거 바에 둘, 바 쪽에 둘.
Be advised, OpFor has located a bomb.
아직 kitchen에 있어요.
Garage 하나 더. 서빈님 입구 쪽 하나 더.
Nice.
예.
다시 가고 딴 데로.
Nice.
OpFor, last operator standing.
그럼 last kitchen 쪽 거기에요.
차고 cam 봐줄 수 있나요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제가 봐드릴게요.
Blue 들어왔다. Blue 들어왔다.
여기 있다.
Blue.
진탕 한 번 더, 진탕 한 번 더 맞았어요.
Blue에서 위로 올라갔어요. Garage 쪽.
Nice.
Nice.
4 eliminated.
어,